안녕하십니까? 캘리의 여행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월에 촬영한 알래스카의 Whittier의 영상입니다. Whittier는 앵커리지에서 수워드로 가는 길에 있으며 철도는 Whittier 입구에서 분기됩니다. 인상적인 것은 Whittier에 들어가는 길인 도로와 철도는 터널을 이용하여야만 합니다. 이 터널은 철도용이었으며 태평양 전쟁 중에 완공하였다 합니다. 철로는 단선이며 열차가 다닐 때는 양쪽 차량이 모두 대기하여야 하며 열차가 안 다니면 삼십 분은 Whittier로 들어가는 차량이 사용하고 이후 삼십 분은 Whittier에서 나가는 차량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각 방향 출발 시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해상으로는 알래스카의 주도인 주노에서 배를 이용하는데 부정기적입니다. Whittier는 태평양 전쟁 때는 이 터널을 공습 대피용으로 사용하였으며 다운타운에도 하버로 내려가는 길에 터널이 있는데 이것도 공습 대피용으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정작 일본군은 이곳의 공습의 효과를 얻지 못했는데 그것은 이곳의 기후가 안개가 많이 끼며 흐린 날씨와 비오는 날씨가 많아 전투기가 이곳까지 왔다가 그냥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 공습을 받는 경우는 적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이곳 주민들은 대부분 산 쪽에 자리한 고층 아파트에 살고 있으며 해안 쪽과 기타 지역은 산업용 또는 상업용 건물들입니다.
바다 가까운 산에는 골격만 남은 아파트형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은 펜스를 쳐서 출입을 막았습니다. 공지된 안내문에는 군의 시설물이며 역사적인 건물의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풍스러운 유럽형 호텔은 리모델링 중이어 영업이 중지되고 일반인 출입도 금지되어 외모만 사진으로 가져왔습니다. 제가 도착한 날은 비가 내려 바다의 전경이 흐려서 아쉬웠지만 맑은 날에는 바다와 산과 주변 작은 폭포들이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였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영상 구독하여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것은 이제 요트를 정박하는, 어, 만으로 저 거치, 거치대네요. 이것은 거치대고 저쪽은 요트를 정박하는 항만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호텔, 어, 저 고층 아파트에 이곳에 살고 있는 주민 대부분이 그곳에서 있고요. 그 뒤쪽에 저 폭포는 눈이 녹아내려 흐르는 이제 폭포입니다. 이곳은 그 계곡과 아파트 사이에 있는, 어, 피크닉 area인데요. 예, 그리고 저기 보이는 요것은 계곡 올라가는 저, 저 산, 산 중턱입니다.
이끼가 막 자, 저기는 어, 들어가는 길은 없고 그 비도 오고 눈이 녹으니까 저렇게 폭포를 형성하고 있는데 들어가는 길은 없더라고요.
아씨.
이것은 이제 계곡으로 흘러내리는 물인데요. 맑지 않고 약간 어, 회색빛 물인데 석회가 조금 섞여 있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근데 수량도 많고 유속도 되게 어, 빠르고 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그 강가에서 놀기는 조금 위험해 보였습니다. 이 Whittier 들어오는 그 관광객들이 이 폭포를 보려고 이 계곡으로 어, 어, 거의 제법들 들어와가지고 관광하는데 실제로 이 계곡에서는 폭포를 좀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유월이면 가장 이쪽에서는 유월이면은 거의 눈이 녹고 그래가지고 있는데 대부분의 알래스카에서는 유월 달에 마을 주변으로 저렇게 눈 쌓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산 아래까지는 한 이백 미터 정도 되고 산 아래에서부터 바다까지는 한 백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 그 정도 됩니다. 이게 이제, 어, 다운타운에서 하버로 나가는, 어, 터널입니다. 이건 그냥, 어, 사람들만 갈 수 있고요. 음, 어, 자전거도, 지금은 자전거도 다니고 그러는데, 그, 이곳은 아마 대피용으로, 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산 바로 밑 초입에서부터 해서 바다까지 하버 쪽으로 나가는 그, 그 길입니다. 그 위로는, 터널 위로는 도로와 이제 어떤 그 아파트 부지 아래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게끔, 어, 건물들 부지 아래로 내려, 요게 조금 나가면 바로 바닷가로 나갈 수 있습니다. 바다가 해가 맑고, 음, 그랬으면은 바다가 무척, 어, 색깔도 곱고 멋있, 멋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흐려가지고 그냥 보는 것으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글 서치를 보면은 Whittier는 군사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자리에 있다고 그렇게 되어 있고, 한때 이 차 대전 때는 군인들이, 어, 몇만 명 정도, 한 이, 삼만 명 정도 주둔하기도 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데레사가 지금 사진 찍고 있네요. 네. 비치는 다른 데보다 좀 짧, 다른 지역보다는 좀 짧습니다. 그리고 항만도, 어, 철도가 들어오긴 하지만 항만도 그, 그렇게 크, 넓지는 않습니다. 감사합니다.